밥만 먹고 나면 식곤증 때문에 너무 졸리고 뒤돌아서면 금방 또 허기지고 배고프고 간식 찾고 그러시나요? 그게 바로 혈당 스파이크 때문일 수 있습니다. 최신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이 혈당 관리입니다. 혈당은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 호르몬에 의해서 결정되는데요. 이 인슐린 호르몬의 분비가 잘 안 되거나 혹은 이 인슐린 호르몬의 기능이 떨어졌을 때 혈당 스파이크가 나타나는 경향이 생깁니다. 저를 찾아오셨던 한 분은 매일 오후 3시만 되면은 집중력이 너무 떨어지고 졸리고 어지럽기도 하고요. 단 게 너무 땡겨서 업무에까지 지장을 받는 그런 분이셨거든요. 췌장과 인슐린 호르몬을 정상화시킬 수 있는 한약과 약침 치료를 통해서 이 혈당을 정상적으로 회복하고 나니까 극심했던 식곤증도 사라지고 간식 생각도 이제는 안 나서 컨디션이 정말 많이 좋아졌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체질을 개선하고 나의 평상시에 건강까지 좋아지는 그런 다이어트를 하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저에게 상담받으러 오시면 좋겠습니다.